자, 이번에 만들 것은 마카롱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망했습니다. 아몬드 파우더 96g, 슈가 파우더 96g을 넣어서 채를 쳐줍니다. 채를 다 쳐주셨다면 잠시 옆으로 빼줍니다. 흰자 2개를 넣어줍니다. 거품기로 머랭을 쳐줍니다. 설탕은 3번 나눠서 넣어줍니다. 머랭을 다 쳐줬다면 미리 채 쳐둔 가루를 반 넣어줍니다. 머랭의 거품이 죽지 않게 잘 섞어줍니다. 날가루가 보이지 않으면 나머지 가루도 넣어줍니다. 똑같이 거품이 죽지 않게 잘 섞어줍니다. 젖소 마블을 내주기 위해 반은 따로 빼줍니다. 마카로나주를 시작해줍니다. 저는 마카롱 만들면서 마카로나주가 가장 어렵습니다. 몇 번을 만들었지만 아직도 적당함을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인가? 주르르 주르르. 어쨌든 나머지 반죽에 검정색을 넣어서 섞어줍니다. 마카로나주를 하면서 색소도 같이 섞어줍니다. 무슨 이상한 보라색이 되었습니다. 먼저 흰색을 짤주머니에 옮겨줍니다. 다음은 보라색을 반 넣어줍니다. 도안에 맞춰서 꼬끄를 짜줍니다. 멍든 것 같은데. 튀어나온 뿔은 이쑤시개로 없애줍니다. 쇼크를 줘서 기포를 없애줍니다. 기본 1시간 정도 말려줍니다. 만져봤을 때 꼬끄에서 반죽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오케이. 150도에서 13분 봐줬습니다. 망했습니다. 와, 진짜 개망했네. 테프론 시트에서 먼저 하나만 띄어지네. 자연스럽게 리뷰를 시작합니다. 먼저 단면을 확인해봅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먹어서 확인해보겠습니다. 꼬끄의 식감이 마치 빵 같습니다. 못 같네. 잘 구워진 꼬끄는 테프론 시트에서 잘 떼어진다고들 하죠. 응, 난 아니야. 껍질 벗기듯이 떼어봅니다. 이야, 무슨 바나나야? 칭찬 스티커가 완성되었습니다. 노른자 2개를 넣어줍니다. 설탕은 36g을 넣어줍니다. 이때 설탕은 다 붓지 말고 소량 남겨줍니다. 노른자와 설탕을 잘 섞어줍니다. 노른자와 설탕을 다 섞어줬다면 잠시 대기시켜줍니다. 불을 켭니다. 불을 Oh my mistake. 다시 불을 켜줍니다. 불은 약불로 해줍니다. 우유 60g을 넣어줍니다. 아까 남긴 설탕을 넣어줍니다. 살살 저어줍니다. 가장자리가 끓어오르면 빼줍니다. 아까 만들어둔 계란 혼합물에 넣어주고 섞어줍니다. 다시 냄비에 넣어줍니다. 다시 살살 저어가면서 가열시켜줍니다. 너무 익히면 계란찜이 되어버립니다. 진한 스프 정도의 물기가 되면 완성입니다. 다시 보울로 옮겨줍니다. 버터를 넣어줍니다. 계란 혼합물과 버터를 잘 섞어줍니다. 코코아 파우더를 넣어줍니다. 이제 만들어진 앙글레이즈 버터크림과 코코아 가루를 색이 연해질 때까지 섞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앙글레이즈 초코 버터크림 완성! 마무리를 위해 꼬끄에 필링을 채워줍니다. 마카롱 중에서 저게 가장 잘 만들어졌습니다. 제일 잘 만들어졌으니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머지도 냉장고에 하루 숙성시킨 후 먹어보니 맛은 괜찮았습니다. 끝! 낼 수 없어서 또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된 거 차라리 딸기 마카롱으로 가자고 생각해서 이번에는 흰색과 핑크색의 마블을 넣어봤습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빨간색을 원했지만 색소를 섞어버린 핑크색이 되어버렸습니다. 원하는 색이 쨍하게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140도에서 15분 봐줬습니다. 그랬더니 온도가 너무 낮아서 주름졌습니다. 그래도 전에 만든 꼬끄보단 훨씬 낫습니다. 속에 필링을 동그랗게 짜줍니다. 가운데는 딸기를 넣어줄 겁니다. 저희 집 초코 귀신을 위해 몇 개는 페레로로쉐를 넣어줬습니다. 딸기 마카롱 페레로로쉐. 자, 이렇게 딸기 마카롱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마카롱이 완벽한 건 아니지만 계속 하다보면 언젠간 완벽한 마카롱이 나올 거라 믿습니다. 아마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박병아리였습니다. 빵상.
이빨 있죠.